안녕하세요. 해외 축구 소식을 전해드리는 축구반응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손흥민은 17일 리버풀 안필드에서 열린 2020-2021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13라운드 경기에서 전반 33분에 동점골을 넣었습니다. 손흥민은 이번 시즌 정규리그 11호 골을 터뜨리며 리그 득점 공동 1위로 올라섰습니다. 손흥민은 역습 상황에서 리버풀의 수비 라인을 절묘하게 무너뜨리며 로셀소의 침투 패스를 받아 골망을 갈랐습니다. 중계 메인 화면이 직전에 있었던 리버풀 마네의 오버헤드킥 슈팅을 리플레이하는 순간 토트넘의 엄청난 역습 속도로 로셀소가 손흥민에게 패스하는 장면은 제때 중계되지 못할 정도였는데요. 손흥민의 골에 리버풀 클롭 감독은 오프사이드라는 주장을 하였고 VAR 판독 결과 온사이드임이 밝혀졌습니다. 이번에 토트넘 축구팬들의 관심을 받은 장면은 위에 언급한 리플레이 부분입니다. 해설진들이 마네의 슈팅 리플레이 장면에서 리버풀이 아름다운 축구를 하고 있다며 찬사를 보내다가 토트넘의 벼락 같은 역습 장면을 놓친 부분에 대해 많은 팬들이 문제를 제기하였는데요. 손흥민의 골 장면, 해외 축구 팬들의 반응 함께 보시겠습니다. 나 말고도 못 본 사람? 경기장에서 송출하는 영상은 하나라서 전세계 모두 못 봤을 거야. 손흥민은 저런 기회를 놓치지 않는구나. 왜냐하면 손흥민은 양발을 동일하게 잘 쓰기 때문에 골키퍼가 어떤 쪽으로 공이 올지 예측하기 힘든 거지. 손나우도 나자리오. 토트넘의 역습은 카메라 감독들보다 빠르다. 와, 인정. 마네의 오버헤드킥 리플레이였는데 바로 손흥민이 골 넣는 걸로 건너뛰어버렸어. 내가 경기 보려고 틀었을 때 리버풀의 공격이었어. 고개를 숙이고 다시 들었을 때 손흥민이 득점했어. 다행히도 제때 보여줬다. 근데 이번 시즌 리플레이 보여주느라 놓친 골의 개수가 미친 듯이 많다. 토트넘은 리플레이 도중에 골 넣는 걸 좋아한다. 손흥민의 마무리는 정말 세련되어 있다. 그의 허리를 보면 반대쪽 먼 골대 쪽으로 감아차는 걸로 보이지만 그는 정말 쉽게 가까운 골대 쪽으로 밀어넣고 자리를 떠났어. 알리송은 무인도에 온 것 마냥 반응하더라고. 손흥민은 환상적인 선수다. 이런 상황이 오면 득점으로 전환할 거라는 기대를 하게 되지. 내가 본 VAR 검토 중 가장 빠른 검토였다. 손흥민은 신이다. 참 대단한 VAR 검토다. 왜 다른 판정도 이렇게 되지 못하는 걸까? 언제쯤 방송국 사람들은 공이 굴러갈 때는 경기장을 보여줘야 하는 걸 배우게 되는 거냐. 내 말이. 내가 확신하건대 전문가들은 맨유랑 리버풀을 위해선 뭐든 할 사람들이야.
왜, 왜, 도대체 왜 모든 영국 매체에서는 리버풀이나 리버풀 선수들이 뭐라도 하면 그렇게 빨아주는 걸까? 살라가 신발끈 묶으면 현재 유럽에서 뛰고 있는 가장 재능 넘치는 선수라고 하고, 핸더슨이 헤딩을 하면 헤딩 자세의 정석이라고 치켜 세워주고, 진짜 토 나온다. 방송사 꺼져라. 손흥민 구세주여. 로셀소의 완벽한 패스였다. 오프사이드잖아, 운 좋은 새끼들아. 오프사이드가 아니지. 네가 본 각도에서 그렇게 생각하게 만든 거다. 누가 누굴 보고 운 좋다 하는 거야. 리버풀 골을 보고 나서 운이라고 떠들어라. 리버풀 애들은 드리블하는 손흥민을 따라가지 못한다. 별거 아니란 듯이 손흥민은 이 멍청이들을 추월해버렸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축구를 잘 아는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